바닷물을 담수로 만들기 위해서는 엄청난 양의 바닷물을 끓일 수 있는 증발기가 필요하다. 총 8대의 증발기가 설치된 사비야 담수 플랜트. 이 증발기 한 대는 거의 축구장 하나의 크기와 맞먹는 것으로 한 대의 증발기가 하루에 12만 명이 먹을 수 있는 담수를 생산한다. 일반적으로 해수 담수화 설비라는 것은 취수와 전처리, 탈염, 그리고 후처리를 거쳐 순도 높은 담수를 만들어 급수되는 모든 과정을 말한다. 그렇다면 MSF 방식은 어떻게 담수를 만들어낼까? 우선 가까운 바닷가에서 바닷물을 끌어온다. 바닷물에는 다양한 이물질이 섞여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증발기에 들어가기 전에 전처리 과정을 거치는 것이다. 그런 다음 펌프질을 해서 바닷물을 증발기로 보내게 되는데, 이때 바닷물이 들어가는 파이프는 초록색으로 표시돼 있다. 그렇다면 증발기에 들어선 바닷물은 어떻게 될까? 바닷물은 여러 개의 단으로 구분된 꼬불꼬불한 튜브를 통과해서 최종적으로 발전소 쪽의 스팀을 받아 110도까지 끓어오른다. 처음에 바닷물은 섭씨 30도를 유지하는데 발전소의 뜨거운 스팀으로 인해 110도까지 끓어오른 바닷물은 다시 증발기 바닥을 통과하게 된다. 이때 바닥에 흐르는 뜨거운 바닷물과 튜브에 흐르는 차가운 바닷물과의 온도차에 의해 튜브 외벽에 물방울이 맺히게 된다. 끓고 있는 바닥의 바닷물에서 수증기가 발생하고 이것이 찬 튜브 외벽과 만나 식으면서 물방울이 맺혀 순수한 물을 얻게 되는 것이다. 하지만 각각의 방을 거치면서 점차 온도가 내려가는 바닷물에서 어떻게 일정한 양의 수증기를 얻을 수 있을까? 그 해답은 증발기 위쪽에 있는 진공설비 장치에 있다. 이 장치는 각 단의 내부 공기를 빼내어 낮은 압력을 유지시키는 역할을 한다.
최종적으로 이 설비가 종합적으로 안에 있는 에어를 계속 추출하게 됩니다. 추출하면서 evaporator 내부의 진공 상태를 약 0.4바 정도 일정하게 유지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물이 끓으면서 수증기를 발생시키는 증발기, 그 내부를 진공 상태로 만드는 이유는 무엇일까?
끓이는 게 물을 두 가지 방식으로 끓일 수가 있는데, 하나는 이제 boiling을 할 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 flashing을 할 수가 있는데, 그 MSF는 flashing이라고 하는 게 감압 증발입니다. 감압 증발. 그러니까 여기 이 챔버에서 압력이 낮아지면 이게 낮은 온도라도 끓거든요.
그렇다면 실험을 통해서 압력을 낮추면 물에 끓는 점이 낮아지는지 확인해 보기로 했다. 비커에 담긴 물의 온도는 섭씨 28도. 비커의 뚜껑을 감압장치와 연결한 뒤 펌프질을 해서 공기를 빼준다. 그러면 비커의 내부는 압력이 낮아지는 것. 그러자 순식간에 끓어오르는 물. 공기를 빼고 압력을 낮추자 신기하게도 섭씨 28도의 물이 금방 끓는다.
온도가 낮은데도 불구하고 많은 양의 수증기가 발생하는 모습을 볼 수 있다.
우리가 이제 기화된다는 것은 액체 상태의 물 분자가 기체 상태로 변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기체 상태로 이제 우리가 나가려 그러니까 우리 대기압이 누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대기압이 누른 것이 누르는 힘을 적게 해주면은, 그러니까 기압을 낮춰주면은 쉽게 액체 상태의 물이 기체 상태로 이제 변하게 됩니다. 우리가 반대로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압력솥에서 보면은 압력이 그 안에서 보면은 압력이 높아지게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물 분자가 액체 상태에서 기체 상태로 되기가 굉장히 어렵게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은 더 높은 온도에서 끓게 되고, 그래서 이 높은 온도에서 끓기 때문에 음식 같은 거를 우리가 쉽게 빨리 이렇게 익힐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결국 낮은 기압으로 갈수록 물의 끓는 점은 낮아지고 반대로 기압이 높으면 끓는 점도 높아짐을 알 수 있다. 바로 압력에 따른 끓는 점의 변화를 이용한 것이 MSF 증발기의 핵심 기술이다. 즉, 증발기 각 단의 압력을 조절해 바닥을 흐르면서 온도가 낮아진 바닷물을 계속 끓는 상태로 유지시키고 이를 통해 일정한 양의 수증기를 발생시켜 담수를 만들어내는 것이다. 이렇게 만들어진 담수는 순수한 H2O다. 이 물을 식용으로는 그대로 사용할 수 없어 소독과 여과, 미네랄을 첨가하는 후처리를 거쳐 최종적으로 마실 수 있는 물이 되는 것이다. 무엇보다 담수 플랜트 설비의 경쟁력 중 하나는 플랜트를 오랫동안 사용하기 위한 철저한 관리다. 특히 염분이 높은 중동 지역의 바닷물은 끓으면서 결정들이 생기기 때문에 이것을 수시로 제거해주면서 설비의 성능을 유지해주는 것이 중요하다.
플랜트 성능을 유지하는 방식은 몇 가지가 있지만 통상적으로는 chemical dosing system하고 저희들이 이제 그 ball cleaning system에 해가지고 주기적으로 그 스폰지 볼을 쏘아가지고 튜브 내부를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ball cleaning system하고 이 chemical dosing system은 플랜트의 성능이라든지 수명에 아주 지대한 역할을 하고 있는 그런 설비가 되겠습니다.
물리적인 처리만으로 물속의 이물질을 제거하기란 불가능하다. Chemical dosing 시스템은 증발기로 들어가는 바닷물 속에 약품을 미리 주입해서 튜브 안에 염분 결정이나 거품이 생기는 것을 방지하고 세균을 소독해준다. 플랜트의 성능을 유지하면서 수명을 연장시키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장치다. 바닷물에 약품을 처리해도 염분기가 있는 물은 끓으면서 튜브 안쪽에 결정이 생긴다. 이때 튜브에 스폰지공을 불어넣어서 닦는 것이 볼 클리닝 시스템이다.